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Welcome back to my class. 오늘 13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이게 오디오가 조금 그래서 제가 다시 손을 보고 이렇게 강의를 합니다. 벌써 이 13강에도 제가 네 번째 찍고 있습니다. 이게 멘붕이 왔다가 이제 다시 마음의 평화가 오고 막 이렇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여하튼 자, 오늘 한번 할 문장을 한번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장 갑니다. Also, most blogs use special software or websites which are specifically aimed at bloggers. So, you don't need to be a computer expert to create your own blog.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블로그다 뭐다 우리가 이제 아는 표현들이 쭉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뭐 낯설거나 어려울 것 같지는 않고요. 한번 화면을 잘라가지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한번 잘라볼까요? 화면을 잘라보자. 네, 이게 다시 네 똑바로 해서 이렇게 좋습니다. 뿅. 네, 한번 먼저 끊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also란 부분 있죠, 그죠? also란 부분. 자, 커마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use가 그죠? 동사가 되죠. 사용하다. 그 말은 앞에 있는 그죠? Most blogs 란 말이 주어가 됩니다. 대부분의 블로그들은 사용합니다. 사용하다 다음에는 을을 와야 되죠, 그죠? 을을. 근데 or 있으니까 끝난 거 아니죠? 여기 또 을을이 오는데 자, 일단 which가 나오고 일단 끊습니다. 왜? 자, which가 보고 그 다음에 보니까 뭐, 아, 이런 거 있는 걸 봐서, 그죠? 여기 뭔가 주어 동사 새로운 게 출발이 된다. 자, 이렇게 신대륙이 출발될 때, 새로운 문장이 있을 때는 앞에서 끊어줘라. 좋습니다. 자, 사용한다 다음 볼게요. 특별한 소프트웨어를 또는 특별한 뭡니까? 웹사이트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 웹사이트 뭔지 좀 궁금하죠. 그죠? 과연 어떤 특별한 걸까 궁금하죠. 그래서 원래는 문장이 끝나야 되는데 끝나지 않고 계속 정보를 줍니다. 자, 그럴 때 쓰는 것을 우린 보통 관계대명사다. 앞에 나온 것을 다시 고스란히 설명을 해준다고 하는데, 자, 이때 앞에 지금 소프트웨어라든지 이거 다른 색깔을 쓰는 게 낫겠죠. 그죠? 좋아요. 이때 노란색 써드릴게요. 그래서 소프트웨어라든지 또 뭐 있었어요? 앞에 or에서 웹사이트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런 것도 있었죠. 그죠? 자, 여하튼 이런 것들이 있고 원래 끝나야 되는데 자, 이것들은 특히 웹사이트들은 이렇게 되죠. 그죠? 요것들은 어떤 것이다. 이래서 계속 문장이 설명되기 때문에 그죠? 원래는 웹사이트를 봅시다. 웹사이트는 아, 어떻고 저쩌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앞에 문장이 끝나고 새로운 문장이 출발했더라면 얘는 대문자로 적었어야죠. 그죠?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근데 잘 보니까 어때요? 보니까 이 웹사이트라는 것과 그 다음에 they라는 거, 그죠? they라는 것은 지금 똑같은 개념인 거죠. 그죠? 똑같잖아요. 그죠? 웹사이트하고 그것들은 똑같기 때문에 이게 합쳐질 때는 앞에 나온 거는 그대로 놔두고 이게 먼저 있었던 거기 때문에 놔두고 뒤에 오는 것은 내용이 똑같으니까 이 사라지는 거죠. 보통 문장을 합치게 될 때는. 그래서 이 점도 같이 사라지고 마침표도 사라지고 뒤에 반복되는 거 사라지면서 우리는 관계대명사라는 걸 씁니다. 자, 웹사이트는 사람입니까? 아니죠. 사물입니까? 네. 자, 그럴 때는 우리 사물을 나타내는 관계대명사 which 혹은 잘 모르겠다 싶으면 무조건 그냥 that을 지르면 돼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 관계대명사로 갑니다. 왜? 앞에 나왔던 명사랑 관계가 있죠. 그죠? 서로 문장을 연결해주면서 하나가 사라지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자리를 대신해서 자리에 which라는 관계대명사라는 걸 써줍니다. 그래서 얘는 앞에 나왔다고 해서 우리는 보통 먼저 우리 선행이란 말 많이 쓰죠. 선행학습처럼. 얘는 이제 선행한 것이다 라고 해서 선행사라고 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다시 올라가서 자, 앞에 나온 요것들을 이제 보통 선행사라고 하고 뒤에서 이게 which가 그걸 받기 때문에 which는 여기서는 그것 혹은 그것들이란 말로 받습니다. 근데 뒤에 are가 있는 걸로 봐서 여기서는 그것들이 맞겠죠. 그죠? 자, 그리고 자리가 이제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들은 이렇게 해서 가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자, 그럼 계속 해볼게요. 그것들은 specifically 돼 있죠. 그죠? 특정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특정하게. 그 다음에 aimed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게 are aimed란 말이 이제 하나의 덩어리로 봐야 될 것 같아요. are aimed라는 것을. 자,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aim이라는 것은 이제 겨냥하다, 대상을 잡다 이런 겁니다. 보통 at이 같이 오고요. 굉장히 이제 날카롭게 겨냥을 할 때 쓰는 겁니다. 보통 이제 총으로 겨냥하다, 조준하다고 할 때 또두두두두두두, 그죠? 요 느낌이 바로 at입니다. 이렇게 째려보는 것처럼 이렇게 탁 뭔가를 좀 날카롭게 겨냥하고 있는 것이 at이 되는 거죠. 그래서 aim at 겨냥하다란 건데 여기서는 are aimed니까 겨냥되어진다, 뭐 대상으로 삼는다, 삼아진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aimed at 어디를 대상으로 삼는다? 그죠? 바로 bloggers니까 블로그 하는 사람들이죠. 블로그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대상으로 한다. 됐고요. 자, 그래서 당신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뒤에 뭐와요? 을를이 오죠. 그죠? 을를이 옵니다. 자, 그래서 to be, be라는 것은 보통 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자, 을를 자리에 오기 때문에 되는 것 이렇게 새기겠죠. 혹은 되기.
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될 필요가 없습니다. 뭐가 될 필요가 없어요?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음에 뒤에 또 to create 돼 있습니다. 앞에 to be 같은 경우에는 그죠? 딱 위치가 을를에 딱 그 들어갈 자리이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로 맞췄지만 이거는 딱히 그런 게 없죠. 이런 게 없을 때는 보통 우리는 그죠? 뭐뭐 하기 그죠? 위해서 이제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걸 보통 이제 목적이라고 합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라고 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석이 이렇게 되는 게 중요한 거죠. 자, 만들기 위해서 너 자신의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거 한번 다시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온 문법은요, 뒤에 가도 계속 반복이 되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기본적으로 물 흐르듯이 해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우리 1단계 했으니까 2단계 조금 덜 이렇게 사선을 그으면서 나갑니다. 갑니다. 또한 대부분의 블로그는 사용한다. 특별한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들을 사용하는데, 자, 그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들은 특별히 블로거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블로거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당신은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도 없다. 당신 자신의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그쵸? 그러니까 요즘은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가 잘 나와 있으니까 블로그 하는 사람들한테 딱 맞춤형으로 이렇게 대상으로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굳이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게 2단계가 되고 3단계는 여러분들 뭐가 되겠습니까? 3단계는 바로 여러분들이 그죠? 직접, 그죠? 바로 직접 그걸 하는 겁니다. 어디 있습니까? 항상 다음 페이지 있죠? 요거 보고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쭉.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친구를 앞에 놔두고 또한 대부분의 블로그는 특별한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를 이제 사용하는데 그것들이 그 소프트웨어나 웹사이트가 블로거들을 이제 대상으로 한 게 있어. 그러니까 너는 네가 이제 블로그 만들려고 해도 컴퓨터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는 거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으니까 라고 설명을 하면 끝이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꼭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다 해서 완전히 여러분들 걸 만드는 거, 그게 독해의 기본이 되고요. 이런 기본이 없는 친구들은 백날 독해집을 많이 풀어도 절대로 자기의 어떤 의미를 뽑아내지는 못합니다. 아시겠죠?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everyone.